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욥기 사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두 번 읽겠습니다. 시, 예, 시, <laughs> 함께 읽겠습니다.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욥의 삶을 회복시키시면서 아들 일곱과 딸 셋을 주셨다고 기록합니다. 고난의 쓰나미가 발생하기 전에 욥에게는 참 화목하고 우애가 좋은 일곱 아들 또 딸 셋이 있었지요. 그러나 이들은 모두 한날 한시에 건물이 붕괴되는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 전에 이미 욥은 사실 모든 재산을 잃어버린 그런 상황이었어요. 경제적으로 파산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큰 고난도 자녀들을 먼저 보낸 아픔에 비하면 사실은 고난의 축에도 끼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욥기 사십이 장에 이르면 그의 인생이 극적으로 회복을 맞이하지요. 그러면서 열 남매가 다시 태어납니다. 저는 자녀 회복에 관한 오늘 본문을 통해 아들 일곱과 딸 셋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저는 욥기 사십이 장 안에서 이 본문을 한번 읽어보고 싶어요. 지금 하나님은 욥에게 갑절의 복으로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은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그 다음 다음에 있는 십이 절을 보면요, 욥의 가축의 숫자가 정확히 두 배로 증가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을 보면은요, 도둑이 가축을 훔쳤다가 그 가축을 산 채로 배상할 때는 딱 두 배를 갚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욥은 율법 시대의 사람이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이전의 사람이죠. 그리고 욥은 유대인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제정한 하나님께서 두 배수의 배상을 법제화하셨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 문제를 법적으로 바라보는 사법적인 관점이 그렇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욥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보상을 받고 있는 상황이 분명합니다. 게다가 욥기를 읽고 있는 율법 시대 이후의 유대인들은요, 이 가축의 숫자가 두 배로 증가하는 것을 볼 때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도둑 같은 사탄을 벌하시고 욥에게 대신 배상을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이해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욥의 자녀가요, 아들 일곱 명, 딸 세 명으로 회복이 됩니다. 욥기가 시작하던 일 장을 보면 그때 욥에게는 아들 일곱과 딸 셋이 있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욥기 일 장에 나온 아들 일곱 명과 욥기 사십이 장 오늘 본문에 나온 아들 일곱 명을 가리키는 칠, 숫자 칠, 이 숫자 칠을 기록하는 히브리어 스펠링이 다릅니다. 스펠링이 달라요. 욥기 일 장에 있는 일곱은 확실히 히브리어로 칠이에요. 그러니까 일곱 명이 확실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사십이 장의 일곱이라고 번역된 단어는요, 성경에 딱 한 번 나오는 단어예요. 한 번 나오는 단어인데 칠이랑 너무너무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발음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칠이라고 볼 수도 있고, 이제 한국어 성경은 칠이라고 봤으니까 칠이라고 번역을 했죠. 혹은 칠의 배수, 그러니까 십사예요. 십사라고도 볼 수 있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요, 칠이라고 해석하려는 학자들은요, 욥의 인생이 원상복구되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어합니다. 등가 보상이에요. 당한 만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죠. 숫자 칠은 히브리어에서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아들의 숫자 칠에다가요, 딸 세 명 할 때 삼, 요거를 더하면 십이 되잖아요. 그럼 균형과 연합을 상징하는 거룩한 숫자 십이 되는 겁니다. 욥의 인생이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완전해졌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다라고 해석을 하죠. 반면 십사라고 보는 학자들은요, 가축의 숫자가 두 배로 늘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들의 숫자도 칠의 배수인 십사가 되는 게 맞지 않겠냐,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현대 우리들은 뭐 무슨 자식을 가축이랑 비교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왜 딸은 두 배가 안 됐냐 이런 질문을 하면서 비판할 수도 있겠지만, 고대 시대에는요, 아들의 숫자가 곧 경제력입니다. 경제력이고요, 노동력, 사회적인 영향력, 심지어 군사력이기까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들의 숫자라는 건 그 가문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자산이에요. 그러니까 십사라고 해석하고 싶은 학자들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완전한 회복과 함께 더욱 강성해지는 복을 주셨다고 본문을 읽습니다. 배수 보상입니다. 뭐 어찌되었거나 오늘 본문이 말하는 핵심은 욥이 하나님으로부터 보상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욥기가 언제 저술되었는지에 관해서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달라요. 저는 신명기적인 인과응보 율법에 저항하고 있는 신학적인 경향이나 또 동시대 문헌들과의 유사성을 고려할 때 욥기가 바벨론 포로기에 쓰여졌다고 판단할 근거가 아주 충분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유다가 망하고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 일 세대들, 포로 일 세대들은요, 하나님께 정면으로 반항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신명기에 기록된 대로 징벌적인 고난을 받은 율법적인 그런 근거, 사유가 분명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벌받아도 싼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들로부터 태어난 이 세대, 삼 세대들은 뭡니까? 태어나 보니까 포로예요. 내가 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태어나 보니까 포로, 태어나 보니까 벌, 태어나 보니까 징벌. 이런 상태입니다. 죄가 없는 자가 고난을 받고 있는 이 상황을요, 신명기적인 관점에서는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마치 욥처럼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지? 도대체 하나님은 살아계신 거야? 내 조상들이 믿었던 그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신가? 그분은 정말 공정한 분이 맞나?
라고 묻고 있는 유대인 포로들에게 고난받는 의인이라는 욥기의 핵심 개념은요, 너무나 큰 위로와 소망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는 걸 보니까 내가 옛날에 무슨 죄를 저지른 것 같아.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든 건 다 하나님이 나한테 고난을 줘서 그런 거지. 이런 잔혹한 교리로부터 우리에게 참 위로를 주는 책이 욥기입니다. 성도님들도 그렇겠지만 저도 지난 몇 달간 욥기를 꼼꼼하게 읽으면서 제가 과거에 겪었던 고난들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물론 저의 경우는 제 잘못과 제 실수 때문에 고난을 당한 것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렇지만 역설적으로 고난 가운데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전히 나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 욥기가 얼마나 큰 감동으로 끝납니까? 하나님이 욥을 옳다고 인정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에 갑절의 복을 부어주세요. 우리의 고난이 깊을수록요, 우리가 이 고난을 통해서 잃어버린 것이 많을수록 그 원인이 무엇이었든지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신실하심을 인정한다면요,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혹시 깊은 고난 가운데 눈물 흘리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회복을 허락하실 때 두 배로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되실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는 욥처럼 의인이 아니에요. 의인이 아닌 수준이 아니라 사실은 심각한 죄인입니다. 어떤 벌을 받더라도 변명조차 할 수 없는 지옥의 고난이 확정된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에요. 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신 의인이신 예수님, 그분의 보혈을 붙들면요, 우리에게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말씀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선포하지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의롭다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고난을 당할 수는 있어요. 또한 욥처럼 회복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깊을수록요, 두 배 회복, 갑절의 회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둘째로 저는 욥기 사십이 장을 넘어서 욥기 전체에서 이 본문을 읽어야 할 필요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저는 욥기의 이 마지막 결론이 욥기 전체의 방향과 상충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욥기는요, 선인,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악인, 나쁜 사람은 벌을 받는다는 인과, 인과응보의 논리에 정면으로 대항하고 있는 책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인과응보 사상의 주창자들이요, 그 관점으로 끊임없이 욥을 정죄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도요, 욥기에서는 이 은과, 인과응보 사상을 거부하세요. 대표적으로 욥기 사십이 장을 보면요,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을 혼내십니다. 그죠? 그러면서 욥을 중보자 삼아서 얼른 가서 제사 드려라 그렇게 해야 욥기 사십이 장 팔 절 말씀처럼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하시겠다고 해요. 하나님은 인과응보의 사상으로 무장한 친구들을 우매하게 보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우매하다는 표현은요, 단순히 너희가 좀 어리석었다, 너희가 잘못했다라는 정도가 아니라요, 히브리어로는요, 너희가 조금 속된 표현이지만 너희가 망할 짓을 했다는 겁니다. 망할 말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친구들의 인과응보 사상을 아주 심한 말로 질책하고 계세요. 하나님은요, 인과응보의 법칙으로 누군가의 고난을 재단하는 일, 그리고 또 그것으로부터 하나님을 평가하는 행위를요, 하나님에 대한 모욕 행위로 보십니다. 모욕. 욥기가 이토록 인과응보 사상을 정면으로 반대하고 있는데 욥기의 결론이 하나님을 잘 믿었더니 결국에는 복을 받았다, 이런 식의 해피엔딩이라면 행복하긴 해요. 행복하긴 하지만 욥기의 전체적인 방향과는 너무 어긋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계속해서 인과응보 사상을 반대하던 욥기의 마지막이 인과응보라면 이게 뭔가 앞뒤가 맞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질문을 해봅니다. 욥은 경제적으로 완전히 파산을 했었지요. 그러다가 나중에 두, 보, 두 배의 축복을 받아서 그 복을 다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혹시 잠깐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더라도 만약에 나중에 두 배나 되는 재물의 복을 받는다면 그 고난 혹시 견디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주식이 종이 조각이 됐는데 몇 년 뒤에 그 두 배로 뛴다. 그럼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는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산 증식이 약속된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보장해 주신다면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중에 혹시 모든 건강을 잃어버려서 죽음의 체험까지 내려갔다가 결국은 회복되어서 백사십이 넘도록 건강하게 장수한다. 백사십 년 이상을 건강하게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장수한다면 여러분 혹시 그 잠깐의 아픔을 견디실 수 있겠습니까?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참으로 죽음과 같은 고난, 육신의 질병을 갖고 계시다가 건강하게 회복돼서 지금 신앙생활 잘하시는 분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혹시 한 가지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모든 사람이 나를 비난하고 나를 욕하고 내 명예를 훼손하더니 나중에 나를 찾아서 공개적으로 사과합니다. 그 용서를 빕니다. 이런 경우는 어떠세요? 견디실 수 있으시겠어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화위복이 되잖아요. 오히려 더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은 어떻습니까? 아들 일곱, 딸 셋이 한날 한시에 세상을 다 떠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아들 일곱, 딸 셋을 주시면 여러분의 마음은 완전히 회복이 되겠습니까? 전에 열 명 죽었는데 이제 열 명 다시 생겼으니까 괜찮다. 난 행복하다. 전에 있던 자녀 난 다 잊어버릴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아니요. 단 한 명이 죽고 그 자녀를 대신해서 수십 명이 태어난다 해도요, 먼저 세상을 떠날 자녀는 잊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생일 때마다 기억날 거예요. 그 아이와 함께했던 장소를 지나갈 때마다 생각날 겁니다. 그 아이가 만지고 손댔던 모든 물건들이요, 매일매일 기억날 거예요.
심장을 후벼 파는 고통이 계속 있지 않겠습니까? 부모에게 자녀란 숫자가 아니잖아요. 욥에게 있어서 다른 거 다 회복됐는데요, 자녀를 잃은 고통은 절대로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욥기의 결론은 여전히 비극이에요. 욥은 평생 자녀를 잃어버린 고통을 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욥기의 이 고난이란요, 욥의 인생 끝까지 가도, 욥기의 마지막 다 장을 덮는 그 순간까지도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욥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십이 장 십칠 절은요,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행복하게 잘 살았더라가 아니라요, 죽었더라. 죽었더라. 결국 이 모든 아픔을 지고 회복되지 않는 문제를 안고 그도 죽었더라. 하나님 참 잔인하시죠. 수많은 고난을 허락하시더니 결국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욥에게 새겨놓고 그렇게 욥도 죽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저는 욥기의 이 비참한 결론이 우리의 인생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인생 누구에게나요, 모양은 조금씩 다를지라도 어떤 보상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마음의 상처가 있어요. 그러한 고난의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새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십니다. 하나뿐인 독생자예요. 하나님은 그 아들을 내어주시면서 자신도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는 아버지가 되기를 작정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이 멸시 천대 조롱 가운데 죽는 것을 보고 계셨어요. 살점이 찢어져 나가는 고통을 참고 계셨어요. 벌거 벗겨져서 양손과 양발에 못이 박히고 허리에 구멍이 뚫릴 때 하나님은 그 아들의 고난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더 정확히 참고 계셨습니다. 욥의 자녀를 내버려 두신 하나님, 욥을 그냥 그렇게 죽게 하신 하나님 잔인하시다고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잔인한 고난을 하나님은 스스로 당하셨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단 말입니까? 욥은 자녀들의 죽음이란 문제를 이기지 못했어요. 욥의 고난이 회복되는 유일한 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죽었던 그 자녀들이요, 그대로 살아나는 겁니다. 근데 그거 가능해요? 못 살아납니다. 그리고 결국 욥도 죽어요. 자기가 죽는다고 먼저 죽은 자녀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누가 그걸 보장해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는 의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는 아버지가 되심으로 부활의 문이 열립니다. 그리하여서 인간은 결코 정복할 수 없었던 문제, 모든 인간을 패배시킨 죽음이란 문제를 예수님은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부활의 능력으로 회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이 죽음을 정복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고난을 당할지라도, 심지어 그 고난이 내가 살아있는 인생 내내 절대로 해결되지 않는 깊은 상처를 남긴다 할지라도요, 우리 그 고난 견딜 수 있습니다. 우리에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이 부활은요, 인생의 고난에 대한 등가 보상, 등가 보상 혹은 배수 보상의 차원이 아닙니다. 최고의 영광으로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갚아주시는 주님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부활이야말로 이 땅의 어떤 문제도 이길 수 있는 하늘의 소망이 있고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부활의 능력 안에서요, 고난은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요, 극복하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바로 우리의 것 아닙니까? 우리 구주 예수님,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을 사랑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인생이 처한 고난, 그것이 때로는 죽음과 같은 문제 혹은 진짜 죽음이라 할지라도 승리케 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욥기의 슬픈 결론이 우리 인생의 결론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는 자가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는 아버지가 되심으로 우리에게 어떤 문제도 이기고 하나님이 눈물을 닦아주시는 부활의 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의 능력으로 세상의 문제, 이 땅의 문제를 이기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